저희 4명이었어요. 다 같이 캠핑을 가기로 약속을 잡았는데
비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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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비고 있어.
운전하는 언니가 장롱면허였거든요. 차선에서 끼어들지를 못하고 있다가 야 막내야 창문 열고 빌어봐 이래서 창문을 열고 싹싹 빌고 이제 조수석에서 그거를 찍었는데
비볐어? 엄지척, 엄지척, 엄지척!
하트는 이제 고맙다는 의미에서 제가 <laughs> 바로 속도를 늦춰주셔서 아 정말 상냥한 분이시구나 하고 제 마음을 표현하려고 보냈습니다.
한 번 더 비벼. 비벼, 비벼. 엄지척, 엄지척, 엄지척.
유쾌하단 반응이 많긴 했는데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일반 도로라면 오토바이가 많이 다니니까 그런 것 때문에. 근데 차선도 넓었고 자동차 전용 도로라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저희 이번에 양보해주신 분들 덕분에 캠핑 잘 다녀왔고 이제 깜빡이만 켜도 잘 양보해주시는 그런 문화가 많이 형성됐으면 좋겠습니다.